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사사기 3장 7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사사기 3장 7절에서 17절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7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자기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바알들과 아세라들을 섬긴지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메소보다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의 손에 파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8년 동안 섬겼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워 그들을 구원하게 하시니 그는 곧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라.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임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나가서 싸울 때에 여호와께서 메소보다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을 그의 손에 넘겨주심에 옷니엘의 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이기니라.
그 땅이 평온한 지 40년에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 죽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함으로 여호와께서 모압 왕 에글론을 강성하게 하사 그들을 대적하게 하시매
에글론이 암몬과 아말렉 자손들을 모아 가지고 와서 이스라엘을 쳐서 종려나무 성읍을 정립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모압 왕 에글론을 여덟 여덟 해 동안 섬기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우셨으니 그는 곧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왼손잡이 에훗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를 통하여 모압 왕 에글론에게 공물을 바칠 때에
에훗이 길이가 한 규빗 되는 좌우의 날선 칼을 만들어 그의 오른쪽 허벅지 옷 속에 차고.
17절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공물을 모압 왕 에글론에게 바쳤는데 에글론은 매우 비둔한 자였더라. 아멘. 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범죄와 그것으로 말미암아 이제 그 받는 고통, 그리고 그 고통 가운데 또 하나님 앞에 깨닫고 돌이키게 될 때 하나님 어떻게 구원하시는지 사사기서에 계속 반복되어지는 모습이 오늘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 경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7절, 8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자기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바알들과 아세라들을 섬긴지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메소보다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의 손에 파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8년 동안 섬겼더니.
네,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제 모습이 나옵니다. 여호와 눈앞에서 악을 행하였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행위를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악한지 안 악한지 분별할 수 있어야 되는데요. 말씀의 거울이 우리로 하여금 나의 행실이, 나의 말이, 나의 마음가짐이 악한지 안 악한지 여호와의 눈앞에 있게 하는 거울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보아도 잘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요, 어떻게든지 겸손이 필요하고요. 어떻게든지 자기 중심이 아니라, 여러분 예수를 믿어도 자기 중심이면 결국 예수를 이용하는 사람이 되어지고요. 또 때때로 자꾸 바뀌게 됩니다. 이제 자기 중심은 어떤 때는 자기한테 좋은 거는 좋은 게 되는 거고요. 자기한테 나쁜 것은요, 똑같은 거라도 나쁜 게 됩니다. 그러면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이 절대 기준이 되고 내가 거기에 맞춰야 되는데, 내가 기준이 되어 있으면 말씀이 어떤 때는 들리지만, 왜냐하면 자기한테 좋으니까, 그렇지 않을 때는 들리지 않습니다. 겸손하고 자기 부인된 상태에서 말씀의 거울이 분명하여서 내가 여호와의 눈앞에서 악을 행하고 있는지 그렇지 않은지 나의 말과 행실과 마음가짐을 돌아볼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구체적으로 그들이 그 여호와의 눈앞에서 악을 행한 것이 무엇이냐고 하면 7절에 보니까 여호와를 잊어버린 것과 바알과 아세라를 섬긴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참 진리는 내어놓고요. 우상이 바로 사실은요, 자아 숭배고 세상을 사랑하는 것이죠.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과 자아를 숭배하는 마음이 있고 나면 하나님은 계속 잊어버리게 되고 하나님 말씀은 잊어버리게 되고요. 그렇게 하면 우리에게서 나오는 모든 것은 악밖에 없습니다. 자, 이렇게 되자 그 결과가 무엇이냐고 하면요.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의 손에 파셔서 그를 8년 동안 섬기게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구산 리사다임이라는 것은, 리사다임이라는 뜻은 두 배나 악한이라는 뜻인데요. 그러니까 두 배나 악한 구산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 섬기는 것이 얼마나 복된데요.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되면요, 악이 그 자리를 대신하는데요. 두 배나 악하다, 이렇게 이름 자체가 이렇다는 것은 이스라엘이 아마 구사는 이름인 것 같고요. 리사다임은 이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붙인 별명 같은데요. 얼마나 학대를 당했는지를 보게 됩니다. 근데 이 같은 고통은 사실 하나님을 잊어버린 것이 또 우상을 섬기는 것이 얼마나 큰 고통인지를 깨닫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은총이죠. 자, 그 결과 어떻게 되었습니까? 9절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워 그를 구원하게 하시니 그는 곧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라. 자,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일은요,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실은 여호수아 때 뭐 완벽하게 구원해 놓을 수도 있을 텐데요. 물론 그들의 불순종이긴 했지만 하나님께서 그걸 놔두신 이유는요, 이런 일이 있을 때마다 사실은 자기 죄도 깨닫게 하실 뿐만 아니라 또한 하나님 앞에 부르짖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고통은요, 사실 하나님께 가까워지게 하는, 눈물은요, 하나님께 붙어있게 하는 접착제다, 이런 말이 있는데 사실은 이 고통이 그들로 하여금 부르짖게 하였고요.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은 옷니엘을 이제 구원자로 세우셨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하나님께 한 번 사용받는 것으로 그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근데 갈수록 하나님께 사용받고 갈수록 더 귀하게 더 넓은 그릇으로 사용받는 사람들은 참 드뭅니다. 옷니엘이 지난주에도 나누었지만 한 번 용기를 내어서 성읍을 이제 기럇세벨을 차지할 때 한 번 용기를 낸 것이 아님을 오늘 본문이 또 분명히 보여줍니다. 작은 믿음의 싸움 때에 용기를 낸 것 때문에 그때도 용기를 낼 수 있었지만 그때 낸 용기가 끝이 아니라 점점 더 변함없는 용기의 사람으로 자라가고 있었고, 이번에는 이 이스라엘 자손들을 구원하는 사사로서 사용받고 있는 장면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그런데 구체적으로 그가 어떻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는 일을 하게 되었는지 오늘 본문에 보면 단서가, 중요한 단서가 나오는데요. 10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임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 사사가 되어 나아가서 싸울 때에 여호와께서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을 그의 손에 넘겨주심에 옷니엘의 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이기니라. 자, 이 옷니엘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이와 같은 구원의 일을 했는지가 여기 지금 이제 10절에 잘 나와 있는데요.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임하셨으므로, 사람의 힘으로 인간의 방법으로 구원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의 성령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일하셨는데요. 자, 그런데 여기 이제 여호와의 영이 임하셨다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그냥 여호와의 영이 이제 갑자기 그냥 임하셔서 이렇게 일하셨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여호와의 영이 임하셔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일하셨는지를 좀 유추해 볼 수 있는 중요한 단서가요. 성경의 여러 역본들, 발견된 역본 중에서 시리아 사본에는요, 시리아 역에서는 어떻게 번역하고 있냐고 하면요, 예언의 영이 그에게 임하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언의 영, 달리 이야기하면 말씀의 영이 그에게 머물렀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것은 옷니엘을 통한 구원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아주 잘 보여주는 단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언의 영, 말씀의 영이 그에게 머물렀다. <laughs> 말씀의 영이 그에게 머물렀다는 것은요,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는 이 고통이 왜 임했는지에 대해서 그에게 여호와의 말씀이 임함으로 말미암아 깨달아지고, 또 여호와의 말씀이 임함으로 말미암아 그것 앞에서 고통하고 참회하고, 또 여호와께 말씀이 임함으로 말미암아 용기를 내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책망하고, 여호와의 예언의 영이 임함으로 말미암아 또 믿음의 선포를 하게 되고, 여호와의 이 예언의 영이 임함으로 말미암아 또 전쟁에 나아가서 싸워 승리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잘 보여줍니다. 여러분, 이 일에서 사실은 그냥 보십시오. 힘 있는 사람이 한 사람 나서서 대적을 이기는 게 능사가 아닙니다. 근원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를 잊어버린 것이고요, 우상을 섬긴 것이고요.
이것에 대해서 이 문제의 진단이 나와야지 그 고통을 제대로 해결할 수 있는데요. 이 일을 가능케 한 것이 예언의 영, 하나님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서 그로 하여금 이 상황을 정확하게 직시하게 되고 또 백성들에 대해서 먼저 참회할 뿐만 아니라 또 이 훈계하게 되고 그리고 그 결과 하나님 주신 약속의 말씀을 붙잡게 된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예언의 영이 임하였다 이렇게 이제 시리아역에서 번역했다고 이야기했는데요. 사실 성령은 다 말씀과 관련된 사역만 하십니다. 그래서 성령이 성령을 사모한다는 말이 말씀을 사모한다는 말과 동의어가 되어야지만 건강한 성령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는데요. 오늘날 성령 사역한다, 성령을 막 이렇게 강조하는 것은 사실 말씀과 딱 반대 개념일 경우가 참 많습니다. 어쨌든 옷니엘을 통한 이 구원은 말씀을 통한 구원이었음을 이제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요, 이스라엘 땅은 40년 동안 옷니엘이 살아있는 동안은 평화를 누리게 되었는데요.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위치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12절부터 우리 13절 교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함으로 여호와께서 모압 왕 에글론을 강성하게 하사 그들을 대적하게 하시매,
에글론이 암몬과 아말렉 자손들을 모아 가지고 와서 이스라엘을 쳐서 종려나무 성읍을 점령한지라.
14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모압 왕 에글론을 18해 동안 섬기니라. 자, 이 구산 리사다임 두 배나 악한 구산에게서부터 구원받았는데요. 옷니엘이 죽고 나자 또 똑같습니다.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했다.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함으로 사실은 위에 한 번 나왔는데 다시 두 배나 더 악을 행하는 모습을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자 여러분, 사실은요, 우리 몸에 다 암세포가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건강하면 그게 억제가 되고 그게 활동을 못하지만 약하면 확 번지잖아요, 그죠? 그처럼 사실은요, 우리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에글론이 강성해지는 것입니다. 대적이 힘을 얻는 것입니다. 죄가 세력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에글론이 구산 리사다임이 8년 동안 다스렸다고 하면 에글론은 또 18년 동안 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압제하는 그런 일이 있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부터 하나님이 어떻게 구원하셨는지 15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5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우셨으니 그는 곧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왼손잡이 에훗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를 통하여 모압 왕 에글론에게 공물을 바칠 때에. 자, 여기도 똑같은 루틴이 있죠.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제발 부탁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부르짖어야 됩니다. 이게요, 보십시오. 내 이 만유 인력의 법칙이, 이 중력의 법칙이 이 대기권 안에 있잖아요. 그죠? 다 막 끌어다니는. 마찬가지로 우리 안에도요, 죄의 중력의 법칙이 있으므로 내 생각대로 살도록 강하게 끌어당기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중력의 대기권을 벗어나기 위해서요, 여러분 그 로켓이, 그러니까 우주선이 보면 여기 이번에 뭐죠, 그 나로호 이제 쏠 때 보면요, 실제로 대기권을 벗어나는 것의 킬로그램은요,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나로 처음 발사할 때 한 100km, 150km밖에 안 됩니다. 100km, 150km를 대기권을 통과하게 하기 위해서요, 로켓 그 연료통이 얼마냐면 100톤이 됩니다. 100km, 100톤 몇 배 차이입니까? 제가 괜히 이야기했습니다. 100km, 100톤. 이거 1000배 이상 차이 나는 거죠, 그죠? 1km, 1톤이 1000km죠, 그죠? 100톤이면은, 예, 이게 1000배 차이 나는 거죠, 그죠? 보십시오. 우리도요, 내 관성의 법칙, 내 익숙한 삶대로, 결국은요, 머리로 안다고 되는 거 아니에요. 이게요, 익숙한 대로 말하고, 익숙한 대로 행동하고, 익숙한 대로 생각한다니까요. 이거를 끊고 나가려고 하면요, 여러분, 그 로켓이 1000배 힘써서 이렇게 대기권 통과할 수 있는 것처럼요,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야 합니다. 부르짖지 않으면 사실은요, 기도가 아닙니다. 말해야지 제가 기도를 하고 있잖아요, 그죠? 근데 주여 해놓고 졸면요, 안 됩니다. 근데 또요, 그냥 생각한 게 기도인 줄 알아요. 아이디어가 떠오른 게 기도인 줄 알아요. 아니에요. 부르짖어야 합니다. 제발 부탁입니다. 부르짖으십시오. 그때 구원자를 세웠는데요. 여기 보니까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왼손잡이 에훗이라.
자, 왼손잡이라고 돼 있는데요. 이제 다 오른손잡이인데 이 사람만 왼손잡이였다. 그 독특해서 왼손잡이라고 썼다. 왼손잡이가 뭐가 그렇게 특별하겠습니까? 그건 아니고요. 이 히브리어의 본문은요, 오른손 불구자 예후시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왼손잡이라기보다는 오른손을 예를 들면 사고를 만났거나 질병이 있어서 쓰지 못하는 오른손이 쓰지 못하는 이렇게 왼손만 쓸 수 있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장애인이었다는 것이겠죠. 당시 사회에서 장애를 가진 사람은 굉장히 부천한 사람이었음에 틀림없고요. 특별히 전쟁에는 전혀 적합하지 못한 존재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요, 바로 이런 사람을 들어서 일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특징입니다. 또 이 사람 역시 자기가 오른손을 쓰지 못하는 이렇게 이 전쟁에 합당하지 못한 자였기 때문에, 여러분 성경에 보면 남은 자를 누구라고 이야기하느냐면 가난한 자라고 이야기하고요. 가난한 자의 정의를 눈먼 자, 저는 자, 갇힌 자, 매인 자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사실은요, 자기가 남들보다 부족함을 아는 사람이 남은 자가 되어진다고 이야기하고요. 근데 하나님은 남은 자를 통하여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신다고 이야기한 것과 일맥상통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내가 내 오른손에 힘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나는 할 수 있다고 주장하고 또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일하셔야 된다고 이렇게 주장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나의 힘 있는 오른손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힘 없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것을 오늘 분명히 본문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오른손 불구를 택하여서 당신의 오른손으로서 사용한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내일 나오지만 그가 이제 한 규빗 되는 한 45cm 정도 되는 날카로운 칼을 오른쪽 허벅지에 이렇게 옷 속에 이제 넣었는데요. 일단 보십시오. 이 한 손이 장애가 있으니까 사실은 좀 의심을 덜한 것도 있고요. 특별히 이 오른손에 장애가 있으니까 오른쪽에 숨긴 거에 대해서는 별로 크게 생각을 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일 본문에 보면 그가 이제 그 앞에 에그론이라는 왕 앞에 나아가서 그를 처단하고 돌아오는 장면이 나와 있습니다. 성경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자기 칼로 땅을 얻어 차지함이 아니요 그들의 팔이 그를 구원함도 아니라 오직 주의 오른손과 주의 팔과 주의 얼굴의 빛으로 하셨으니 주께서 그들을 기뻐하신 까닭이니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우리의 오른손, 우리의 칼이 여러분들 구원함도 무언가 업적을 이룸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신 자들을 하나님은 당신의 오른손과 당신의 팔과 당신의 얼굴빛으로 도와 구원하게 하시고 땅을 차지하게 하시는데요. 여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가 누구냐? 오늘 에훗과 같이 사실은 약한 자를 하나님 기뻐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일하시지 못하는 이유, 하나님이 제일 방해받는 이유는 우리가 강해서입니다. 우리가 세서입니다. 내 생각이 세고요, 내 고집이 세고요, 내 능력이 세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 부분 하나님께 부르짖으십시오. 이거 깨지게 해달라고, 이거 내려놓게 해달라고, 이거 새로워지게 해달라고 부르짖으십시오. 그래야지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주신 본문 가지고 우리 옷니엘을 통하여서 일하시고 예후를 통하여서 일하시고요, 예언의 영을 통하여서 일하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통하여서 일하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부르짖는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우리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오늘도 우리 안에 자기 사랑과 세상 사랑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눈앞에 행하고 있는 이 악이 얼마나 큰지를 말씀의 거울로 비추어 주시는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예언의 영이 임함으로 말미암아 주의 말씀이 크게 임함으로 말미암아 똑똑히 보게 하여 주시고 진짜 신음하며 고통하며 부르짖어 싸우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이 죄의 문제들을 돌파하는 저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소원합니다. 이 일을 위하여 오른손 불구 에훗과 같이 내 오른손을 의지하는 것, 내 칼을 의지하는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정말로 가난한 자 되어지고 정말로 내가 저는 자고 내가 눈먼 자고 내가 갇힌 자고 내가 정말 불구라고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오른손으로 선택하셔서 하나님의 오른손으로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